안녕하십니까. IWS 방송 시청자 여러분. 이천이십사 년 청룡의 해 일월 셋째 주 화요일입니다. 네. 며칠 후면 네, 절기로는 대한이죠. 네, 그래서 그런지 오늘 아침 날씨가 많이 떨어졌습니다.
네.
우리 어르신들 가급적 외출은 삼가시길 바라면서 매주 화요일 진행하고 있는 한강이 전하는 사랑의 효도 가요 출발하겠습니다.
전원주 사랑의 효도 가요 출발하겠습니다.
저 옆에 팥죽이 있으니까 배고프네.
네. 나 계속 침 넘어가서 죽겠어요. 빨리 끝나고 먹어야죠.
<laughs> 예. 자, 이번에 모실 손님 어떤 분인가요?
네. 네. 개성건축에서 이사로 활동하고 계신 분입니다. 노래가 좋아서 추억을 만들려고 나오신 분입니다. 김용철 씨 마이크 앞으로 모셔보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앉으세요.
예. 마이크 드시고요. 네, 인사하세요.
네, 인사 한마디 앉으세요.
저 카메라 보고요.
안녕하십니까.
네. 아유, 카메라 빨이 잘 봤습니다.
아, 예.
어우, 멋있게 나오세요.
<laughs> 예. 가족들한테 인사 한번 하세요.
아유, 우리 가족들이요.
네.
아이고, 다 일 나가갖고 지금. 자, 아, 이걸로 본다고요?
아니, 이거는 봐요, 다. 그러면
아이고, 우리 아들 축하한다.
<laughs> 아버지, 아들이 아버지한테 축하하는 것이지.
<laughs>
아, 그래도
예.
고맙다
아들이, 예, 고맙다.
예.
그러셔 이제.
예.
그러면 네.
살다 보니까 내가 전원주 선생님하고 방송을 다 안다 그래봐요.
어.
예, 우리 저 누, 전유진 씨 누나하고 나오니까 참 고맙습니다.
<laughs>
지금 저 이사님이 많이 긴장하셨어.
네.
우선 노래 한마디 듣고 또 얘기 나눌까요?
아, 예.
네네.
그래요. 노래 한 곡 불러야
예. 예.
듣고 얘기해요.
이제 아이가 방송.
아, 녹슬은 기찻길.
예, 예.
이거 다
<laughs>
예.
우리들이 좋아하는 노래입니다.
예, 나훈아의 녹슬은 기찻길을 예, 이 노래 한 곡 하고 나면 이제 아, 방, 방송이 어떤 곳이라는 것을 알 수 있으니까 어, 이제 제대로 돌아갈 거예요.
네. 아우, 좋아. 네. 예. 좀 긴장이 풀리실 거예요. 알죠? 네.
자, 우리 김용철 이사님이 불러주실 곡은 첫 곡이 녹슬은 기찻길입니다. 자, 준비됐으면 음악 주세요.
주전선 달빛들이 녹슬은 기차 어디에서 빛비치는 마른 벼라 전해다오 전해다오 고향스러운 녹슬은 기차길라 어머니 정드는 울고 있던다. 대동강 한많은 서에서 건너 남과 북이 이야기를 주고 봤는데 전해다오 전해다오 고향 서러운 녹슬은 기차길라 엄마는 내 마음도 울고 있단다.
네, 먼저에도 내가 말했는데 작은 고추는 맵습니다. 안팡지게 노려세요. 아주 정말 앉으셨을 땐 순진해 보이신데 무대에 올라가면 끼가 나오시나 봐요.
마이크 드세요.
예.
<laughs>
<laughs> 그래요. 이게 방송국에 와서 노래한다는 게 큰 마음 안 먹고는 못 하거든요.
네.
예.
근데 오늘 전원주 선생님하고 한강하고 이렇게 얘기하면서 노래 부르는 추억 만들어 봤어요.
음, 네.
추억.
요즘은 요즘은 다 어렵습니다.
<laughs>
어디든지 힘든 걸 이렇게 냉기려면 노래를 즐기셔야 돼요.
네. 예.
그 오늘 그냥 우, 노래하시니까 웃음이 저절로 나오시나 봐요.
예, 예.
<laughs>
그렇습니다. 예.
아, 반갑습니다.
네, 아마 선생님이 그 이사님께서 내가 방송에서 노래를 다 하고 전원주 선생님하고 얘기한다는 건 생각도 못했을 거 아니에요.
예. 아, 예, 그렇습니다.
너무 좋아요.
예, 지난번에 이제 식당에서 같이 식사하면서 이런저런
네.
네.
얘기하다가 이제 인연이 돼서 여기까지 나왔잖아요.
예.
그 인연이 된 거예요.
예.
예.
속상하고 힘들 때 오세요.
예, 예.
같이 즐기게.
평생
예.
네, 네.
유튜브에 남아있는 영원히.
예, 예.
네.
예.
<laughs>
화요일마다 제가 꼭 오니까요. 네, 한번 오세요
예, 예, 예.
예.
또.
예.
저 잘생긴 저 대표도 오세요.
네. <laughs>
네, 네.
네.
사장님도 오고 다.
네, 같이 오세요.
예. 지난번에 내가 나 방송 나갔는데 좀 공부 좀 해갖고 나가면 되겠다 싶어가지고
네.
음.
연습 좀 해서 한번 다시 와도 되고요.
음.
예, 예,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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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감사합니다.
<laughs> 예.
네, 좋으세요.
예. 예.
예, 인상에.
어, 가족들이 아니 앉으세요.
예.
노래도 한 곡 더 해야 돼. 내 마음 별과 같이
아우,
아, 내 마음.
현철의
근데
예, 예.
어,
우리들이 다 좋아하는 노래예요. 이게.
예, 예.
네, 부르세요.
음,
예.
올라가서.
예.
내 마음 별과 같이.
현철, 현철 씨가 지금 병원에 누워 있는데 우리 김용철 이사님이 대신해서 오늘 노래를 불러주시겠답니다.
예, 현철 씨의 노래. 예, 몸이 많이 안 좋다고 그러더라고요. 예, 네, 네.
자, 현철의 내 마음 별과 같이를 오늘은 김용철 이사님 버전으로 듣고 마치겠습니다. 준비됐으면 음악 주세요.
산너울에 두두시 홀로 가는 저 구름은 너를 알리라 내 마음 부평 같은 마음을 한송이 구름 꽃을 피우기에 떠도는 유발 별은 내 마음 별과 같은 저 하늘 별과 같은 영원히 너를 강바람에 두둥실 길을 잃은 채 구름은 너는 알리라 내 마음 나그네 떠난 그 길을 찬란한 구름 꽃을 피우기에 떠도는 놈이었지만 내 마음 별과 같은 저 하늘 구름별에 영원히 너리.